다양한 가전제품들, 매년 새로운 모델들이 등장해 바꿀까 말까 고민하게 해주지만 그래도 한번 사면 오래 쓰고 싶은 것이 사람 마음. 관리만 잘해주면 오래 쓸 수 있다는데, 하지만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잘못된 습관으로 가전제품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 아니, 어떤 것이길래? 와, 이걸 정말 언제 청소를 다 하냐. 큰일 났다. 어쨌든 청소 시작하자. 청소 시작! 와, 드디어 청소 끝! 여기서 잠깐! 어떤 잘못된 행동이 가전제품 수명을 단축시키는 것일까요? 먼저 가전제품 위에 물건을 올리는 것. 아니, 뭐 먼지 앉지 말라고 하는 건데 뭐가 잘못된 건가요?
오디오나 다른 가전제품에 덮개를 씌우게 되면 이런 덮개가 제품에서 발생하는 열 방출을 방해하기 때문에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냉장고 자석으로 영수증과 광고지까지 붙일 수 있어 편리하기까지 하고, 아니 그런데 이것도 아니라고요?
아, 몇 개 정도 붙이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너무 많은 수의 자석을 붙이는 것은 그 방열을 방해하기 때문에 냉장고 수명을 단축시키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잘못된 건가요?
전선을 너무 세게 감거나 오랫동안 꼬아서 보관하실 경우 전선 내부에 가는 선들이 일부 끊어지면서 화재나 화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헤어드라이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걸어서 보관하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아하! 이건 무거운 거 올려놓으면 안 되니까 그런 거군요.
가전제품 위에 물기가 있는 물건을 얹어두시면 제품 내부로 스며드는 물기와 먼지가 만나 트래킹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트래킹 현상은 화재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듯 가전제품 관리 소홀로 고장도 고장이려니와 더 나아가 화재가 발생해 많은 피해를 주는데요. 고장나는 것도 속상한데 화재로 이어진다면 안 되겠죠? 그래서 평소에 가전제품 관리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올바른 사용 방법으로 가전제품 안전하게 오래 써야겠습니다. 우리가 알면서도 저지르는 실수들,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전원 코드를 잡아뽑는 행동, 물 묻은 손으로 전원 코드 만지는 행동, 문어발식 멀티탭 사용. 네, 정말 알면서도 무심코 했던 행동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안 된다는 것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가전제품 오래 사용하는 방법, 지금까지 공통적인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각각 제품별로 어떻게 관리해야 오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이십사 시간 가동되는 냉장고. 냉장고를 오래 쓰려면 칠십 퍼센트만 수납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용물이 많으면 공기순환이 안 되어 성에가 발생하고 냉각기에 손상을 주어 작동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죠. 또한 다른 가구와 이 센티미터 정도 공간을 확보해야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세탁기는 수평하지 않게 설치되거나 정해진 빨래 용량을 초과하면 모터에 무리를 주기 때문에 적정량을 지켜야 합니다. 드럼 세탁기의 경우 욕실에 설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경우 습기가 차 고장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티비는 전원 코드가 티비 받침 밑에 깔리지 않도록 하며 오래된 티비일 경우 에이에스 기사에게 맡겨 내부 먼지를 청소해줍니다. 전자레인지는 금속성 용기, 알루미늄 호일, 금선, 은선을 두른 용기는 사용하지 않고 음식물 찌꺼기, 기름기는 바로 닦아내도록 합니다. 전자 압력밥솥의 경우는 패킹을 일 년 주기로 교체하고 증기 배출 구멍은 철사로 뚫어주도록 합니다. 청소기는 먼지 봉투가 꽉 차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먼지 봉투가 차면 모터가 손상되고 흡입력도 약해지기 때문이죠. 에어컨은 반드시 자격증을 소지한 전문가에게 의뢰해 설치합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은 플러그를 빼고 마른 천으로 잘 닦아줍니다. 여름철 가전제품 공공의 적은 바로 습기와 먼지입니다. 에어컨 제습 기능으로 집안의 습기를 없애거나 컴퓨터는 삼, 사 일에 한 번 자체적으로 발생하는 열을 이용 습기를 제거하고 제습 효과가 있는 좋은 숯을 놓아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